네, 안녕하세요. 쉐인박입니다. 네, 또 오늘은 멀리 갑니다. 자, 코스코 왔고요. 오늘은 좀 멀리 가서 장사하는 날입니다. 그래가지고 오늘 좀 신메뉴도 있고 해서 장을 좀 봐야 됩니다. 띠딩. 자, 오늘 해, 새로 도전할 메뉴는요, 햄버거입니다. 햄버거. 네, 어제 그 같은 푸드트럭 하는 친구들 그 생일 파티 갔다 왔는데 어, 캐나다에 왔으니까 무조건 버거 메뉴를 해야지 네가 private 이벤트 이런 걸 많이 간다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저희도 햄버거를 좀 시도해 보려고 합니다. 지금. 길이다. 가슴이 뻥 뚫리네. 아, 내비 따라왔더니만 길이 앞에 저렇습니다. 지금 길, 길이 저래요 지금. 아, 이거 큰일 났네. 이거 올라갈 수 있을라나 모르겠습니다 지금.
가.
아하, 오프로드다. 아하, 왜 이런 길로 안내해주는 거야.
아, 진짜 경치가 어마어마합니다. 어마어마해. 와, 오늘 날씨도 좋고 진짜 장사만 오늘 잘 됐으면은 진짜 소원이었겠다. Hi, how's it going?
How are you?
Good. My name is Shane.
Shane?
Yes.
Todd, nice to meet you.
Yeah, thank you. Yeah, thanks for having me.
Right on.
Yeah.
Oh yeah, awesome.
<laughs>
It was nice and sunny all morning. Just clouds just came in, but yeah, right on.
It's alright. Should be fine later. Yeah. So where where should I park our food truck?
So what I was
아, 여기 지금 롱뷰라는 이 산장에 와 있습니다. 네, 여기 산장인데 여기 산장 주인장이 어, 한 두 달 전쯤에 저희한테 연락이 왔어요. 여기가 이제 캠핑 사이트인데 혹시 니네 푸드트럭 와서 하루 장사해주고 갈 수 있겠느냐 해가지고 어 그래, 우리도 할 거 없는데 한번 그날 일정 없으니까 한번 해보자 해서 온 겁니다. 네. 뒤에 저기 저 보시면은 어, 산이 아주 이쁩니다. 산이 산이 끝내주게 멋있어요, 여기가. 사실 오늘 뭐 큰 돈 벌려고 온 건 아닙니다, 여기가. 예. 사실 이게 돈 뭐 여름에 이게 길이 오픈하면은 여기가 굉장히 장사가 잘 될 것 같긴 한데, 근데 지금 여름에는 차가 여기 교통량이 하루에 차가 천 대가 지나간대요. 천 대가. 예. 그 중에 오 퍼센트 오십, 오십 명만 와도 여기는 대박 나는 데거든. 그래서 일단 어 사실 오늘은 큰 뭐 욕심 없습니다. 네, 사실. 그래서 여름에 한 유월 십오일 날 이후에 여기 도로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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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호구역이 여기 뚫리면은 그때 한번 다시 한번 해보고, 오늘은 그냥 뭐 저희 여기도 쉬고 간다는 마음으로 저희, 저희 뒤에 푸드트럭이랑 예, 저희 와이프랑 지금 저기 와 있습니다.
시작. 가서 먹어. 멀리
아, 너무 좋다. 따뜻하고.
그지?
아, 따뜻해.
사람들 보고 가.
아, 진짜?
멘트.
이 푸드트럭 하면서 저희가 이 메뉴를 한 번도 소개해드린 적이 없었는데 저희 메뉴입니다. 예, 아마 요 메뉴로 갈 것 같고, 여기 Korean barbecue short rib and rice bowl, Korean barbecue 불고기 rice bowl, 닭꼬치랑 chicken skewer fry, 치킨 short rib. 같은 푸드트럭 하는 친구 생일잔치를 갔었는데 어떻게 하면 돈 많이 벌 수 있냐고 물어봤어요. 대놓고 어떻게 하면 돈 많이 버냐는 게 뭐냐면은 어, private 이벤트를 어떻게 하면 많이 가느냐 라고 물어봤습니다. 그러니까 이 햄버거를 해야 된다. 햄버거. 이 Canadian들은 이 쌀을 잘 안 먹잖아요. 사실 특별한 그 가서는 가, 특별한 데 가서는 먹을지도 몰라도 어, 만약에 private 이벤트를 한다 그럼 무조건 버거입니다. 버거. 예, 햄버거 해야 돼요. 눈 온다 저기. 아, 참 이걸 가만히 그냥 숨만 쉬면은 그냥 알아서 도가 터지겠다. 자연적으로다가. 지금 현재 시각 두 시 정도 됐고요. 한 열한 시 와서 한 세 시간 정도 지났습니다. 네. 두 시, 한 두 시간 정도만 더 있다가 가도 될 것 같아. 어, 손님이 없습니다. 이 제가 봤을 때는 이 울타리가 쳐져 있으니까 여기 너무 private해 보이나 봐. 어, 너무 private 이벤트처럼 보이다 보니까 지나가는 사람들이 들어오질 않네요. 예. 마음 내려놨습니다. 예, 마음 내려놨고 그냥 캠핑하러 왔다 생각하고 그냥, 그냥 즐기다 갈 겁니다. 저도. 예, 너무 좋네요. 예. <laughs> 이 아줌마가 어, 주인집 산장 아줌마가 여기 하프도 있다고 딱 해놨습니다. 저기. 아, 오늘 딱 그냥 즐기기로 했으니까 그냥 저도 한번 탐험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거 뭐야? 진짜 옛날 오두막 같네 이거는. 오, 옛날에 이런 게 있었나 보다. 오, 나무. 아, 이거 우박치고는 좀 많이 온다. 이 참 여기 캐나다 사람들이 어, 캠핑을 되게 좋아합니다. 어? 야, 이거는 무슨 똥이지? 무스똥인가? 와, 미쳤다 이거. 아, 이거 뭐야 이거?
와, 이거 우박 소나기다 이거. 우박까지는 아닌데, 아, 모르겠다. 어차피 오늘 돈 벌러 온 거 아니니까 진짜 마음대로 놨습니다. 경치 좋은 곳에 와서 라면 끓여 먹어야지. 산에서 먹으니까 더 맛있다 진짜. 그지 않냐?
라면은 밖에서 먹어야 맛있지.
진짜 밖에 나와서 먹으니까 집에서 뭔가 틀리네. 어? 운치도 있고. 네, 현재 시각 네 시고요. 네. 자, 여기 캠핑 사이트는 오늘은 여기까지. 원래 다섯 시까지인데 아저씨가 하이웨이 지나가는 사람들이 어, 안 오시니까 어, 그냥 가도 된다고 하시. 근데 음식을 별로 못 팔았는데 출장비 조로다가 그때 미리 협의된 게 백 불을 달라 제가 그랬어요. 왜냐면은 원래는 이런 데는 좀 개런티 어느 정도 바꿔야 되는데, 아, 잘 됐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암튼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쉐인입니다. 오늘은 여기 North East에 있는 제네시스 센터라는 데 와 있습니다.
오늘 마켓 있는 거 맞아? vendor들도 하나도 없고.
열한 시부터니까 setup이 열한 시부터겠지. 오늘 맞잖아.
오늘 맞아. Nine
맞아?
May 십구.
May 십구 morning이잖아.
어.
Market opens at ten 에이엠이라는데? 세라.
여기 맞잖아. 우리 맨날 되는데.
어, 맞아. 맞아, 맞아. 여기 맞아. 오늘 여기 North East 여기 도서관 같은 여기 큰 건물에 와 있고요. 어, 여기 작년에도 여기 몇 번 왔었고 장사하러 왔었는데 여기가 괜찮아요. 예. 케이팝 콘서트 이런 거 하러 왔었는데 오늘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네, 여기 근처에 축구장도 있고 오늘 날씨만 좀 도와주면은 어, 근사하게 매출 팔 수 있어요. 일단 오늘 vendor들이 오늘 뭐 마켓 있다는데 왜 이렇게 조용한지 모르겠네.
아, 여기 라크로스 하는구나. 저게 라크로스인가? 이렇게 운동하는 친구들이 어, 사 먹어 준다면은 오늘 하루 해- 기대 기대해봐도 되겠다. 오픈한 지 이제 한 두 시간 정도 됐는데 아, 오늘 좀 실망스럽네. 지금 이제 점심시간 시작인데 어, 일단 종교가 있는 분들이라 아무런 음식을 함부로 드시지 않습니다. 예, 음식을 다 함부로 싸워요, 자기가 직접. 아, 안 도와준다, 안 도와줘. 아, 진짜 오늘 최악이다, 최악. 최악입니다, 최악. 아하, 이런 일이 다 있냐. 아하. 아하. 아. 호텔에 지금 들어오고 난리 났습니다, 지금. 야, 오늘 날씨 좋다. 어, 다 날라간다, 다 날라간다, 다 날라간다. 와! 와, 난리 났다, 난리 났어. 와, 잠깐 닫아야겠다. 아, 날씨 왜 이러냐, 이거. 와, 벼락까지 친다. 아, 다 날아간다, 저 씨. 와, 날씨 좋네, 오늘. 아. 와. 와, 지금 비가 너무 많이 오고 우박이 너무 많이 와가지고 불 잠깐 꺼놨습니다. 와, 큰일 났다, 이거.
저 안에 있는다고?
어, 내가 갖다 줄게, 내가 갖다 줄게. Oh my god. 와, 이게 뭔 난리야.
아, 문 닫자.
어, 다 맞아.
Oh my god. Are you guys okay?
Yeah, we're good.
<laughs> What a weather, eh?
Oh yeah.
<laughs> 미쳤다, 미쳤어. 뒤에 보면은 어우, 아 진짜 안 도와준다, 안 도와줘. 우. 캐나다 푸드트럭 현실이다 이게.